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케플러 법칙을 한번 우리 복습을 해봅시다. 자, 케플러 법칙 총 몇 개의 법칙으로 되어 있죠? 세 개의 법칙으로 되어 있습니다. 케플러 1법칙, 2법칙, 3법칙. 1법칙부터 차근차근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자, 첫 번째 법칙, 케플러 제1법칙은 타원궤도 법칙이죠. 그쵸? 자, 여기에서 한번 타원을 얘기를 해봅시다. 태양이 됐건 지구가 됐던 어쨌든 중간에 있어야 할 아이. 자, 그 아이가 태양, 지구 이런 아이가 타원의 한 초점에 위치해 있죠. 자, 그리고 주변을 도는 행성이 있습니다. 자, 요 행성이 한 초점을 중심으로 하는 아이를 대상으로 공전을 한다는 거, 한마디로 타원을 돈다는 거, 요게 타원궤도 법칙입니다. 자, 이왕 타원이 나왔으니까 요 타원을 한번 분석을 해봅시다. 자, 타원을 상하 좌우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우리가 깊게 봐야 될 거, 요걸 뭐라 그러죠? 자, 요거를 긴 반지름이라고 하죠. 자, 요 긴 반지름 꼭 기억을 해둡시다. 그리고 요건 뭘까요? 요건 짧은 반지름인데 우리 물리학 2에서는 짧은 반지름은 안 쓸 거예요. 그래서 얘는 잠깐 스킵을 해두고, 자, 태양에서 가장 가까운 거리, 이걸 뭐라 그러죠? 자, 요 지점을 근일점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태양에서 초점에서 가장 먼 지점, 중심이 된 초점에서 가장 먼 지점, 이 지점을 원일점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타원궤도 법칙은 한 초점에 있는 태양 혹은 지구를 중심으로 행성이나 위성이 타원궤도를 도는 거, 이거를 타원궤도 법칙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케플러 제2법칙을 얘기를 해봅시다. 케플러 제2법칙 뭐였죠? 네, 이건 면적 속도 일정 법칙입니다. 자, 타원을 행성이 돈다고 해봅시다. 타원이 좀 찌그러졌지만 행성이 돌 때 초점에 있는 태양하고 행성하고 있는 선분이 휩쓸고 지나간 면적, 요 면적이 같으면 휩쓸고 지나가는 동안의 시간은 어떻다고요? 같다고요. 자, 같은 면적을 만드는 동안 같은 시간이 걸린다. 요게 면적 속도 일정 법칙입니다. 한번 예로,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데 A에서 B까지 가는데 면적이 S였다고 해봅시다. 자, C에서 D까지 가는데도 면적이 S였대요. A에서 B까지 가는데 시간이 T가 걸렸다. C에서 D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은 역시 T가 되겠죠. 자, 만약에 여기가 면적이 2S야. 자, 이 지점에서 F 지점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은 하고 물었어요. 그럼 어떻게 구할 수 있죠? A에서 B까지 S라는 면적을 가는데 시간이 T가 걸렸으면 면적이 2S만큼 가는데 걸린 시간은 시간이 2배가 되면 돼요. 같은 시간 동안에 같은 면적을 가는 거니까 얘도 T라는 시간 동안은 S만큼 가는 거죠. 그래서 2T로 하면 됩니다. 만약에 3S만큼 가면 3S만큼 가면은 그때는 3T가 걸리겠죠. 그쵸? 4S만큼 가면 4T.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자, 다음 속력이 가장 빠른 점, 속력 최고인 지점이 어디예요? 근일점이 되겠죠. 자, 속력이 최소인데 속력이 가장 느린데 원일점이 될 겁니다. 여기는 거리가 짧으니까 최대한 빨리 가야 되고 이 먼 곳은 거리가 머니까 같은 면적만큼 갈 때 천천히 가도 되니까 가장 속력이 최소가 될 겁니다. 자, 이제 케플러 3법칙을 얘기해 봅시다. 얘는 조화의 법칙이죠. 자, 조화의 법칙이 뭐예요? 행성이 한 바퀴 도는데 걸린 시간, 즉 주기의 제곱은 긴 반지름의 3승과 비례하다. 이게 조화의 법칙이죠. 자, 타원이 이렇게 있을 때 행성이 한 바퀴 돌아서 자기 자리에 올 때까지 걸린 시간의 제곱은, 주기의 제곱은 긴 반지름 3승과 비례하다. 이게 조화의 법칙입니다. 근데 가끔 이게 등속 원운동을 한다, 원운동 궤도를 돈다 이런 식으로 나올 때가 있어요. 태양이 여기 있고 원운동을 돈다. 이때 이 원궤도의 반지름이 R이다. 이럴 때는 주기의 제곱이 그냥 반지름의 3승. 여기에서는 뭐 긴 반지름이고 그냥 반지름이고 값이 똑같잖아요. 그쵸? 자, 반지름의 3승과 비례하다. 이렇게 놓고 풀면 됩니다. 자, 다음 네 번째 중력을 얘기해 봅시다. 뉴턴의 중력. 자, 뉴턴의 중력 법칙. 중력은 두 행성, 뭐 태양과 지구 요런 아이의 떨어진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고 두 질량의 곱과 비례하다. 그리고 만유인력 상수가 붙는다. 이게 중력 법칙식입니다. 자, 요것들을 바탕으로 팁을 하나 줄게요. 팁.
문제에 잘 나오는 팁. 우리가 가끔 여러분들이 헷갈릴 때 보면은 타원하고 원궤도가 조금은 달라요. 근데 이걸 조금 헷갈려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두 개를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자, 행성이 도는데 A에서 B로 쪽으로 이동을 하는데, 자, 여기도 A에서 B로 이렇게 이동을 해본다고 해봅시다. 자, 요때 한번 만유인력 크기 비교해 볼까요? A랑 B랑 비교했을 때 만유인력 크기 누가 클까요? B가 커요, B가. 자, 왜 B가 커요? 만유인력 어떻게 구하죠? F는 G R제곱분의 MM. 자, 태양 질량 같고 지구 질량 같아요. 거리에 따라 달라지겠네요. 거리가 짧을수록 만유인력이 커질 거야. 거리가 짧은 애가 누구예요? B. A가 훨씬 더 먼 거리에 있으니까 A가 더 작고 B가 더 크게 됩니다. 여기서도 해볼까요? 자, 지금 원궤도 돌고 있어요. 원궤도. 자, 이 원궤도 돌고 있을 때 얘 무슨 운동할까요? 등속 원운동 하겠죠? 떨어진 거리가 같으니까 만유인력이 계속 같아. 그쵸? 만유인력이 여기 있을 때나 여기 있을 때나 질량 같고 떨어진 거리 같으니까 만유인력은 A랑 B랑 같을 거예요. 자, 만유인력이 여기서 무슨 역할을 하죠? 구심력 역할을 하죠. 구심력이 같으니까 얘는 지금 등속 원운동을 할 수밖에 없어요. 자, 여기에서는 만유인력의 크기와 차이가 있지만 등속 원운동에서는 만유인력이 똑같다. 이제 가속도 볼까요? 가속도. 자, 가속도 어떻게 구하죠? 우리가 아는 거. 뉴턴의 제2법칙 F는 MA. 그러므로 A는 질량분의 힘으로 구할 수 있다. 여기서 이 힘이 뭐예요? 만유인력이에요. 만유인력. 자, 구해봅시다. 가속도는 m분의 F라고 그랬는데 만유인력에 넣게 되면 R제곱분의 GM 이렇게 구할 수가 있네요. 자, 그럼 A가 커요? B가 커요? 얘도 역시 태양의 질량 똑같으니까 거리에 따라 달라. 거리가 짧은 B가 가속도가 더 크고 그 다음 A가 더 큽니다. A가 작습니다. B보다. 여기서도 해볼까요? 가속도 구하래요. 가속도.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뉴턴의 제2법칙은 어디서나 전기력이나 자기력이나 중력이나 탄성력이나 다 쓸 수 있어요. F는 MA. 가속도 구하래요. 가속도는 M분의 F. 자, 근데 여기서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요 힘이 만유인력으로 앞에서 쓴 것처럼 해서 R제곱분의 M 이렇게 구해도 돼요. 근데 두 번째 방법이 있어요. 어떤 방법이 있냐면 중력이 곧 여기서는 구심력 역할을 하죠. 그쵸? 여기에서 우리가 R제곱분의 MM 이렇게 쓴 건 지금 중력으로 구한 거예요. 근데 이 힘이 구심력으로 쓸 수도 있어요. 우리 속도를 만약에 안다면 R분의 MV제곱 이걸로도 쓸 수 있겠죠. 그쵸? 자, 그럼 여기에서 가속도는 R분의 MV제곱 이걸로도 쓸 수 있겠죠? 만약에 행성이 돌아가는데 속도를 안다면은 그때는 얘로 쓰는 게 편할 거예요. 그쵸? 근데 만약에 속도가 안 나와 있어. 속도가 안 나와 있으면 여기 M이 빠져야 되는데, 그쵸? 미안해요. 자, 만약에 속도가 안 나와 있어. 속도가 안 나와 있으면 얘를 쓰면 되겠죠. 뭐 속도가 나와 있어도 얘를 써도 되네요. 뭐 얘는 이미 일정하다는 거. 여기 가운데 있는 놈이 바뀔 리는 없을 테니까 그냥 써도 될 테니까. 자, 그래서 비교를 해봅시다. 거리가 같아. 거리가 같으니까 얘를 봤을 때 A랑 B랑 같아. 가속도가. 그쵸? 자, 얘를 봤을 때 등속 원운동이니까 속도가 같고 거리도 같아. 그럼 역시 A랑 B랑 가속도가 같다고 할 수 있겠죠.